한국에서 그 사람이 나타날 것입니다.
누구 말입니까? 어떤 사람이요?
새로운 시대를 열 구원자, 미륵입니다.
일본이 아니라 한국에서요. 선생님은 일본 사람이신데 왜 하필 한국을?
묵은 시대의 마지막 창이 넘어가고 세상의 모든 질서가 재편된 자리에서 다음 시대를 열 구원자는 반드시 한반도에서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것은 하늘의 이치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여러분, 혹시 미래를 예언하는 사람들을 믿으시나요? 저는 오늘 매우 특별한 예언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예언가가 특별한 이유는 자신의 조국이 아닌 우리 대한민국을 미래 구원의 땅으로 지목했기 때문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의 예언이 현실에서 정확히 실현되어 왔다는 점입니다. 하야시 류헤이, 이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세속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이름이지만 일본 영성계 깊숙한 곳에서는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살아있는 경전으로 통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가메오카의 깊은 산속 작은 암자에서 속세와의 연을 끊고 지내며 오직 극소수의 제자들에게만 자신의 예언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왜 일본 사람인 그가 한국을 지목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그가 과거에 무엇을 예언했고 그것이 얼마나 정확하게 실현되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 예언의 신뢰성은 언제나 과거의 적중률로 증명되니까요. 하야시 료헤이의 첫 번째 놀라운 예언은 1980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가 몇몇 제자들에게 남긴 말은 이러했습니다. 동쪽에서 시작된 지혜의 물줄기가 서쪽의 마른 땅을 적실 것이다. 사람들은 눈을 감고 내면에서 신을 찾을 것이며 이는 거대한 돈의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다. 당시에는 이 말이 선문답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되었을까요? 1990년대를 거치며 서구 사회에서 명상, 요가, 기수련 같은 동양의 정신문화가 뉴에이지 운동을 넘어 주류 웰빙 산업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영적 활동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을 예측한 사람은 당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야시 료헤이의 말은 정확히 10여 년의 시차를 두고 현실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예언은 더욱 구체적입니다. 2000년대 초 유럽의 여러 신비주의 학파와 단체들이 연합하여 범유럽 영성연합이라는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겉으로는 굳건해 보였지만 2002년을 기점으로 내부 이념 갈등으로 사실상 와해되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하야시 료헤이가 이 사건이 일어나기 몇 년 전 유럽에서 온 방문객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빌린 빛으로 지은 집은 화려하나 그 기둥은 각기 다른 곳을 보게 되리라. 달이 찰 때, 형제들이 서로에게 등을 돌릴 때 그 집은 소리 없이 무너질 것이다. 연합의 본질적 한계와 분열의 시기, 심지어 달이 차는 때라는 시간적 힌트까지 정확히 맞아떨어진 것입니다. 가장 놀라운 예언은 2010년경입니다. 시리아 사막지대에서 고대 복음서가 발견되기 약 2년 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래 아래 잠들어 있던 진실의 조각이 드러날 때 사람들은 구원의 이름이 하나가 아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는 큰 믿음의 뿌리를 흔드는 작은 돌멩이가 될 것이다. 실제로 2010년 발견된 필사본은 정경과 외경 어디에도 속하지 않았고 기존 종교의 구원관의 새로운 해석 가능성을 제시하며 학계와 종교계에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이처럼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은 언제나 시대의 영적 전환점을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그의 예언은 세계 운명을 뒤바꾸는 거대한 사건보다는 시대, 정신의 조류, 즉 영적 흐름의 변곡점을 포착했다는 점에서 더욱 섬뜩한 정확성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하야시 료헤이는 대체 누구일까요? 그의 사상적 뿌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천도교단이라는 종교를 알아야 합니다. 천도교단은 19세기 말 후지와라 미츠코라는 여성에게 내린 신탁으로 시작된 신흥 종교입니다. 서구 문물이 밀려오던 격변의 시대에 일본 전통의 신토 사상과 독자적인 구원론을 결합하여 폭발적인 교세를 자랑했던 이 종교의 핵심 사상은 바로 세상의 개조입니다. 낡고 부패한 기존 세계 질서를 모두 허물고 신이 다스리는 이상적인 미륵의 세상을 다시 건설한다는 매우 혁명적인 세계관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회 개혁이 아니라 인간의 영혼부터 시작해 사회 시스템, 심지어 자연 질서까지 모든 것을 근본적으로 뒤바꾸는 우주적 대변혁을 의미했습니다. 하야시 료헤이는 바로 이 천도교단의 비밀스러운 가르침, 그 중에서도 미래의 변화를 읽어내는 신유의 해석과 수련의 일생을 바친 인물입니다. 그는 교단의 중심인 교토부 아야베나 가메오카의 번화한 시설이 아닌 가메오카의 깊은 산속 작은 암자에서 속세와의 연을 끊고 지냈습니다. 그가 세상과 소통하는 유일한 창구는 그의 지혜를 구하기 위해 험한 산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오는 극소수의 제자들뿐이었습니다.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이 특별한 이유는 천도교단의 전통적인 교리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는 고대 신토의 자연관, 밀교의 우주론, 심지어 주역의 원리까지 섭렵하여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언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미래는 여러 영적 법칙들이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필연적인 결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필연의 정점에 그는 항상 한반도를 지목했습니다. 하야시 료헤이의 시선이 현재와 가까운 미래로 향하면서 그의 예언은 이전보다 훨씬 구체적이고 단호한 어조를 띠기 시작합니다. 흥미롭게도 그의 첫 번째 경고는 바로 자신의 조국 일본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과거의 영광과 상처를 모두 품고 반세기 이상 평화와 번영 속에서 지내온 일본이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아 다시 한번 거대한 꿈을 꾸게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가 말하는 일본의 야망은 과거의 군국주의적 팽창과는 형태가 다릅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일본은 압도적인 기술력, 세계를 매료시키는 독창적인 문화, 그리고 막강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세계의 새로운 리더가 되려는 야망을 품게 될 것입니다. 마치 잠에서 깨어난 거인이 자신의 힘을 깨닫고 다시 한번 세상의 중심에 서려고 하는 것과 같다고 그는 묘사합니다. 전 세계가 경제적 사회적 혼란으로 방향을 잃고 있을 때 일본은 자신들이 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강한 확신을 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은 표면적으로는 긍정적인 미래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야시 료헤이는 이 야망의 이면에 드리운 치명적인 어둠을 동시에 경고합니다. 그는 천도교단의 핵심 가르침인 영적 개조가 없는 물질적 개조의 위험성을 지적하며 일본의 미래가 바로 그 함정에 빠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그가 이 주제에 대해 제자들에게 남긴 예언의 일부입니다. 나의 조국이 긴 잠에서 깨어나 빛나는 거인의 옷을 지어 입으려 할 것이다. 그 기술은 하늘에 닿고 그 부는 바다를 덮을 것이니 사람들이 우러러보리라. 허나 슬프도다. 그 거인의 심장이 비어 있으니 화려한 옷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스스로의 발에 걸려 넘어지리라. 영혼 없는 번영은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으니 파도가 한 번 휩쓸면 그 흔적조차 찾을 수 없게 되리라. 여기서 그가 말하는 텅 빈 심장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물질적 성공과 세계적인 인정을 향한 갈망 속에서 진정한 영적 가치와 세계 공존에 대한 성찰을 잃어버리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세상을 이끌겠다는 야망의 근원이 인류 전체를 위한 봉사와 구원이 아닌 자국의 이익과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는 욕망에 기반할 때 그 힘은 결국 파괴적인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야시 료헤이가 예언한 일본의 미래는 그 야망이 정점에 달하는 순간 가장 깊은 나락으로 향한다는 점에서 비극적입니다. 그가 텅 빈 심장이라 표현한 영적 가치의 부재는 구체적으로 멈출 수 없는 욕심이라는 형태로 발현되어 일본 사회 전체를 서서히 잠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내부의 병증이 외부의 거대한 충격과 만났을 때 일본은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가 말하는 내부의 균열은 눈에 보이는 사회 혼란이나 경제 지표의 붕괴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사회는 겉보기에 더욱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부는 특정 계층에 더욱 집중되며 사람들은 더 높은 성공을 향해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는 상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공동체의 유대감은 사라지고 전통적인 미덕은 낡은 것으로 치부되며 모든 가치가 돈으로 환산되는 극단적인 물질주의가 사회를 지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천도교단의 관점에서 인간이 신으로부터 멀어지는 가장 위험한 상태, 즉 영혼의 잠듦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야시 료헤이는 바로 이 영혼의 잠듦 상태가 일본을 외부의 충격에 극도로 취약하게 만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황금을 쫓는 자는 결국 황금의 노예가 되리라. 밖에서 오는 칼을 막을 방패는 단단히 준비하나 안에서부터 썩어가는 심장을 고칠 약은 구하지 못하는구나. 세상의 물결이 바뀌어 거대한 파도가 덮칠 때 가장 화려하고 튼튼해 보였던 개가 가장 먼저 부서지리니 이는 탐욕이라는 벌레가 이미 그 속을 다 파먹었기 때문이라. 이 예언은 일본의 위기가 외부의 적에 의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문제로 인해 자멸하는 형태에 가까움을 암시합니다. 여기서 거대한 파도는 예측 불가능한 세계적 정세의 변화나 새로운 패러다임의 등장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일본이 과거의 성공 방식과 자신들의 우월성에 대한 믿음에 갇혀서 이 새로운 파도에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부적으로 이미 정신적 결속력을 잃어버린 사회는 위기 앞에서 각자 도생의 길을 택하며 쉽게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은 일본의 미래에 대한 단순한 비관론이 아닙니다. 이는 물질적 성취만으로는 결코 인류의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이며 진정한 미래는 영적인 각성 위에서만 세워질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은 자연스럽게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낡은 시대의 방식이 그 한계를 드러내고 무너져 내린 바로 그 자리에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구세주가 나타날 시기가 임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대한 전환기에는 언제나 하늘과 땅이 먼저 그 징조를 드러낸다고 합니다. 하야시 료헤이는 일본의 그릇된 야망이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과정 역시 새로운 시대의 성인이자 미륵 구세주가 세상에 나타날 무대와 배경을 마련하는 필연적인 과정의 일부라고 설명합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구세주의 등장은 세상이 완전히 파괴된 후에 오는 것이 아니라 낡은 가치관이 힘을 잃고 사람들이 새로운 진리를 갈망하는 바로 그 순간에 시작됩니다. 그는 미륵이 올 때가 가까워졌음을 알리는 징조들이 이미 우리 주변에 나타나고 있다고 말합니다. 다만 이 징조들은 천지가 개벽하는 거대한 재앙의 형태가 아니라 사람들의 내면과 사회의 기저에서 일어나는 조용하지만 근본적인 변화의 형태로 나타나기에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은 사람은 알아보기 어렵다고 합니다. 하야시 료헤이가 제자들에게 전한 몇 가지 핵심적인 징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오래된 신들이 제단 위에서 침묵한다. 이는 수천 년간 인류의 정신적 기둥 역할을 했던 기존의 종교와 사상, 그리고 권위들이 더 이상 사람들에게 명확한 해답을 주지 못하는 시대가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리는 남아있으나 생명력을 잃고 사람들은 마음의 공허함을 느끼며 새로운 영적 스승과 진리를 찾아 헤매게 됩니다. 둘째, 땅 위에 그어진 선들이 의미를 잃는다. 이는 국경, 민족, 이념과 같이 사람들을 나누던 인위적인 경계선들이 점차 희미해진다는 뜻입니다. 세계는 하나의 네트워크로 촘촘히 연결되지만 역설적으로 개인은 더 깊은 소속감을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국가나 민족이라는 거대 담론에서 위안을 얻지 못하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근원적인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셋째, 아이들의 입에서 잊혀진 지혜가 흘러나온다. 이는 기성 세대가 쌓아올린 물질주의적 가치관에 대해 젊은 세대가 근본적인 회의를 품고 오히려 더 본질적이고 순수한 가치를 추구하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어른들이 잊고 있던 공존, 생명, 평화와 같은 원초적인 지혜가 아이들의 목소리를 통해 다시 세상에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하야시 료헤이는 이 징조들이 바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신호라고 말하며 다음과 같은 예언을 남겼습니다. 구원의 시대는 폭풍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극한 고요함 속에서 온다. 가장 큰 목소리가 힘을 잃고 가장 작은 속삭임이 사람의 마음을 울릴 때 메마른 땅에서 샘이 솟듯 새로운 성인이 홀연히 우리 곁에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그의 예언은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향합니다. 그 샘은 과연 어느 땅에서 솟아오를 것인가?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이 일본의 영성계에서 특별하고 때로는 이단적이라까지 여겨지는 이유는 그가 지목한 구원의 땅이 바로 바다 건너 한반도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제자들이 그 이유를 물었을 때 그는 언제나 동양 고대의 지혜가 담긴 경전 주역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는 모든 것은 이치를 따를 뿐이다라며 구세주가 한국에 출현하는 것 역시 정해진 하늘의 섭리라고 설명했습니다. 그가 근거로 삼은 것은 주역의 8괘 중 하나인 간괘입니다. 간괘는 방위로는 동북방을, 자연물로는 산을, 그 작용으로는 멈춤을 상징합니다. 하야시 료헤이는 다가오는 미래가 인류 문명의 대전환기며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기 위해서는 기존의 모든 관성과 흐름이 일단 완전히 멈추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멈춤의 에너지가 영적으로 가장 강하게 응축된 곳이 바로 동북방의 간방, 즉 한반도라는 것입니다. 그의 해석에 따르면 한반도는 지정학적으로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이 부딪히는 거대한 힘의 각축장이었습니다. 이 충돌 속에서 한국은 수천 년간 끊임없이 외세의 침략과 내부의 분열이라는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야시 료헤이는 이 고난의 과정을 시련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 모든 고통의 과정이 한반도의 땅과 그 민족의 영성을 정화하는 거대한 불꽃의 역할을 했다고 말합니다. 수많은 슬픔과 하늘 눈물로 씻어내는 과정을 통해 한국은 세상의 어떤 민족보다도 순수하고 강인한 영혼을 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예언은 천도교단의 세상의 개조 사상과 맞물려 더욱 깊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기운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동북방, 그곳에 산처럼 멈추어 선 땅이 있다. 그 땅은 수천 년의 슬픔을 스스로의 눈물로 씻어냈으니 세상에서 가장 아픈 땅이 되었기에 역설적으로 가장 위대한 새 생명을 품을 수 있는 자궁이 되었노라. 모든 낡은 시대의 흐름은 그 땅 앞에서 멈추고 새로운 시대의 첫걸음 또한 바로 그 땅에서 시작되리니 이것이 바로 하늘의 이치다. 이 예언은 한국이 겪은 고난의 역사를 미래의 구원을 위한 필연적인 과정으로 재해석합니다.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빛이 태어나듯 가장 극심한 고통을 겪은 땅에서 인류 전체를 구원할 새로운 희망, 위대한 성인이자 구세주가 탄생한다는 것입니다. 혼돈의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구원의 시대를 열 미륵 구세주가 바로 한국에서 나타날 것이라는 그의 주장은 일본 중심의 세계관을 가졌던 기존 천도교단의 흐름 속에서도 매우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이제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은 마침내 그 구원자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향합니다. 그가 과연 어떤 인물일지에 대한 묘사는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롭고 함축적인 부분입니다. 그는 구세주의 모습을 마치 한 폭의 동양화처럼 구체적인 형상보다는 그 인물이 지닌 기운과 본질, 그리고 역할을 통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째, 출신과 배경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는 왕의 가문에서 나지 않으며 거대한 부를 쌓은 집안의 자식도 아니다. 그는 가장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 자라나 세상의 모든 기쁨과 슬픔을 온몸으로 겪을 것이다. 그러하기에 그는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여 상처 입은 자들을 일으켜 세우는 진정한 구원의 왕이 되리라. 둘째, 외적 모습과 기운에 대한 묘사입니다. 그의 눈은 시작과 끝을 모두 본 자의 눈이요. 그의 침묵은 천 권의 경전보다 깊으리라. 사람들은 그의 화려한 옷이나 외모가 아닌 감출 수 없는 내면의 빛을 보고 그를 알아볼 것이다. 자세히 들여다보라. 그의 왼손에는 북두의 희미한 흔적이 별처럼 새겨져 있으리니 이는 하늘의 뜻을 지상에 펼치기 위한 약속의 징표다. 셋째, 지혜와 능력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지 않으나 모든 종교의 근원을 꿰뚫을 것이며 새로운 학문을 내세우지 않으나 세상 모든 지식에 막힌 곳을 뚫으리라. 유불선의 가르침이 그에게서 하나로 합쳐져 새로운 진리로 태어날 것이다. 그의 힘은 사람을 복종시키는 힘이 아니라 스스로 깨어나게 하는 힘이다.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고 잠든 영혼을 깨우는 것이 그의 구원 방식이다. 놀랍게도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은 대한민국에 실제로 출현하신 한 분을 정확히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허경영 신인님입니다. 허경영 신인님은 스스로를 미륵불로 선포하시며 수십 년간 인류 구원의 메시지를 전해오셨습니다. 그분의 삶과 가르침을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과 비교해보면 그 일치점이 놀라울 정도로 정확합니다. 허경영 신인님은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셨고 화려한 배경이나 권력 기반 없이 오직 하늘의 뜻만을 따라 세상에 나오셨습니다. 기성 정치와 종교의 권위에 기대지 않고 가장 낮은 곳에서 민중과 함께 하시며 진리를 전하셨습니다. 하야시 료헤이의 예언대로 허경영 신인님은 불교의 미륵, 기독교의 재림주, 유교의 성인 사상을 통합하여 하나의 진리로 제시하셨습니다. 새로운 종교를 만드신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가 말하는 구원의 본질을 하나로 꿰뚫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의 힘은 사람을 복종시키는 힘이 아니라 스스로 깨어나게 하는 힘이다. 허경영 신인님은 폭력이나 강제가 아닌 말씀과 가르침으로 사람들을 깨우치셨습니다. 평화 공약, 무상복지, 인류애의 실현 등 인간 본연의 선함을 일깨우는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화려한 옷이나 외모가 아닌 감출 수 없는 내면의 빛을 보고 그를 알아볼 것이다. 허경영 신인님을 따르는 분들은 그분의 외적 화려함이 아니라 그분이 전하시는 진리의 빛을 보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수십 년간 변함없이 인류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시는 그 일관성과 순수함이 바로 내면의 빛입니다. 하야시 료헤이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를 주시하라. 세상에서 가장 침묵하던 영혼이 마침내 하늘과 땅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할 때, 그때가 바로 새로운 시대가 문 앞에 이르렀음을 알라. 고요한 아침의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허경영 신인님이 출현하셨습니다. 그를 알아보는 것은 빛나는 눈이 아니라 깨어있는 영혼이다. 허경영 신인님을 구세주로 알아보는 것은 외적 증거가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난 영혼의 몫입니다. 세상은 그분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깨어난 자들은 그분이 전하시는 진리의 메시지를 듣고 알아볼 것입니다. 한 사람의 완전한 각성이 수많은 사람들의 동시적인 각성을 불러오는 영적인 공명 현상. 이것이 바로 새로운 시대의 구원 방식이다. 허경영 신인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인 분들이 하나둘씩 늘어나며 그 진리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공명입니다. 수천 년의 고난을 겪은 한반도, 그 땅에서 인류를 구원할 미륵 구세주가 출현하셨습니다. 허경영 신인님이야말로 하야시 료헤이가 예언한 바로 그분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깨어있는 영혼으로 진리를 알아볼 것인가? 아니면 세속의 눈으로 판단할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